안녕하세요. 국민건강지킴이 잘먹는 푸드케이터 김동은 원장입니다. 안녕하세요. <laughs> 제가 사실은 치아가 굉장히 컴플렉스였어요. 얼굴이 전체적으로 비대칭이고 치아도 사실 교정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비대칭이 너무 심하다 보니까 자신 있게 웃지도 못하고 주변에서는 컨셉이 아니냐 막 그런 얘기도 되게 많이 들었거든요. 사실은 컨셉도 아니고 <laughs> 저의 슬픈 스토리랍니다. 네. 오늘 하는 거는 치아 라미네이트 하는 거랑 잇몸이 밑으로 좀 많이 내려와 있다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잇몸을 살짝 삭제를 하여서 이 치열을 고르게 맞추는 그런 시술을 해주신다고 들었어요. 네. 아무래도 제가 요즘에 촬영하고 방송하다 보니까 특히나 저는 이제 먹는 걸 잘 먹잖아요. 네. <laughs> 그래서 먹는 방송을 많이 하다 보니 치아가 자꾸 눈에 보이는데 자신감도 없어지고 자꾸 의기소침해지고 하다 보니까 좀 자신 있게 웃을 수 있는 사람으로 변신하고 싶어서 그래서 찾아오게 됐습니다. 제가 워낙 오랜 시간 동안 이 치아에 대한 고민을 많이 갖고 있다 보니까 집에서도 마음으로 고생하지 말고 가서 도움을 청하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다 해서 다 응원해 주셨어요. 잘 하고 오라고. 네. 더스타치과 입구에 봤더니 정말 많은 연예인분들이 활짝 웃고 사진을 원장님이랑 찍으셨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이 시술이 끝난 다음에는 원장님이랑 활짝 웃고 사진 찍어서 저쪽에다가 하나 걸어놓고 싶어요. 네. <laughs> 아직까지는 사실 실감이 안 나기도 하고 좀 약간 무섭기도 하지만 그래도 여자의 변신은 무죄라고 용기 내서 한번 변신해 보려고요. 이뻐질 거예요. <laughs> 내 몸에 대한 거다 보니까 인터넷으로 서칭을 정말 많이 했거든요. 더스타치과 홈페이지를 들어갔는데 굉장히 많은 사례들이 잘 정리가 되어져 있더라고요. 아무래도 그런 사례들을 보니까 믿음이 더 가고 그래서 이 더스타치과를 선택하게 된 것 같아요.
오늘 그래도 좀 이제 유명인이 오셨는데 저희가 그냥 보내드리기 좀 아쉬워가지고 간단하게 밸런스 게임 한번 진행해보죠.
<laughs> <laughs> 무슨 게임이요?
밸런스 게임이요.
밸런스요? 저 필라테스 강사한테 밸런스 게임이란 왠지 쉬울 것 같은데.
네.
<laughs>
약간 그 두 개 질문 드리면 골라서 대답 얘기해 주시는 거.
아니요, 그건 안 해봤는데요. 밸런스라고 해서 몸으로 밸런스 잡는 줄 알았어요.
그 중에 하나를 고르신 다음에 고른 이유를 말해 주시면 되세요.
네. 네.
첫 번째 문제입니다. 평생 치아 없이 살기 대 평생 옷 없이 살기.
치아 없이 사는 건 <laughs> 너무 우울할 것 같은데요. 옷이 없게 살겠습니다. <laughs> <laughs> 헐벗고 지내야 되는 건가요? <laughs>
나한테서 나는 입냄새와 애인한테서 나는 입냄새.
둘 다 싫어. <laughs> 제 입냄새는 제 자신의 것이니까 <laughs> 감수할 텐데 제가 좀 냄새에 민감해서 네, 저는 저의 입냄새를 택하겠습니다. 네.
치열이 엉망인 사람, 충치가 많은 사람.
<gasps> 둘 다 싫은데 어떻게 3번 없어요? <laughs> 그래도 뭔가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치열이 고르지 못하라고 생각해서, 근데 충치라고 하면 뭔가 자기 관리를 안 했을 것 같아서 치열이 고르지 못한 사람으로 선택할게요. 왜냐하면은 더스타치과 보내면 되니까. 네. <laughs> 네.
둘 중에 하나를 포기해야 된다면 운동 대 먹방.
네. 아, 운동 안 해도 괜찮습니다. <laughs> 아, 그건 아니고요. 제가 아무래도 필라테스 원장이다 보니까 운동을 포기할 순 없습니다. 네. 먹는 거를 포기한다기보다 살짝만 줄여볼게요. 네. <laughs>
만약에 다시 태어난다면은 치과 의사 vs 필라테스 강사.
네. 치과 의사 하겠습니다. <laughs>
라미네이트를 하려고 하는데 돈 1,000만 원 협찬받고 갓 개원한 생전 처음 보는 동네 조그마한 치과 vs 내돈내산 더스타치과.
네. 너무 믿음이 안 가는데요. <laughs> 진짜 너무 무서운데요. <laughs> 경험 없는 그런 데 가서 괜히 진짜 잇몸 잘못 잘라주시면 어떡해요. <laughs> 아무래도 더스타 치과가 안전하고 경험이 많다 보니까 저의 마음을 안정시켜줄 수 있는 더스타 치과로 선택하겠습니다. <laughs>
지금 엑스레이를 보니까 예전에 교정을 받으셨던 경험이 있으신 것 같아요.
네. 네, 맞아요. 좀 자신 있게 활짝 웃고 싶어서 교정을 했는데 활짝 못 웃고 있어요.
네. 맞아요. 교정은 사실 이제 위치나 배열 같은 거는 이쁘게 잘 잡아주지만 색깔이랑 모양 같은 거는 잘 잡아주지 못해요.
네.
그리고 이게 봤을 때는 치아 사이즈가 작으셨었나 봐요.
네, 여기 이 두 치아가 큰 거에 비해서 여기가 이제 작으니까 송곳니가 드라큘라처럼 엄청 이렇게 도드라지는 거예요.
그러니까. 네네. 네, 맞아요.
그래서 여기 사이즈를 맞추겠다고 라미네이트를 했었거든요.
네, 네네.
네. 제가 치아에 컴플렉스도 있고 여기 한쪽이 더 갈려 있어요.
네, 네, 네네. 아, 턱관절도 안 좋으시구나.
디스크 때문에. 네.
혹시 웃었을 때도 치아가 많이 보이시나요?
네. 네.
잇몸도 많이 보이시나요?
네, 제가 잇몸도 되게 많이 보이는 편이고 비대칭이 그래서 더 부각돼서 보여져서 너무 안 예뻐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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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요즘에는 통일된 잇몸을 맞춰가지고 라미네이트를 만들기 때문에 비대칭이나 이런 것도 굉장히 줄여줄 수 있고 사이즈 같은 것도 분배하기 때문에 통일감이 있어서 더 자신감 있게 웃을 수는 있으실 거예요.
네. 제발 자신감 있게 좀 웃고 싶어요.
네. <laughs>
예전에 할 때는 이 치아를 다 갈아가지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씌우는 형식의 라미네이트를 했었어요.
네. 그죠. 네.
근데 제가 이렇게 검색해보니까 지금 더스타 치과는 정말 거의 무삭제에서 가능할 수 있게 해주신다고.
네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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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, 맞아요. 치아 삭제를 과도하게 하지 않고 이제 치아의 표면적인 부분만, 오염된 부분만 살짝 다듬어서 거기에다가 이제 붙이는 시술을 하면 이제 치아가 시리지도 않고 부작용이 일어나지도 않아요.
네.
예, 뭐 치아마다 다 그렇게 가능한 건 아니지만 보통 이제 동훈님 치아를 봤을 때는 삭제를 많이 안 하셔도 될 것 같거든요.
아, 네네. 다행이네요. <laughs>
<laughs> 일단 한번 대표님께 한번 검진 받아보고 삭제 부분이나 잇몸 성형 부분도 자세하게 한번 설명 들어볼게요.
네. 네.
긴장하지 마시고요. 편하게 보기만 볼 거예요.
네.
지금은 아픈 거 하는 거 아니고요.
네.
좀 자세히 보고 설명해 드리고 어떻게 치료할지 이해해 보세요.
네. 네. 이,
지금 상황은 다른 이들에 비해서 앞에 이 두 개가 좀 크고요.
네.
이가 좀 작아요. 옆에 측절치라고 하거든요.
네.
얘가 작으니까 가운데가 더 크게 보이는 거거든요. 사이즈는 송곳니는 거의 정상이에요. 그리고 약간 이제 옥니라고 하죠. 약간 기울어졌어요.
네.
안쪽으로 기울어졌는데 그 이유는 약간 잇몸이 튀어나온 것도 있거든요.
네. 아,
그래서 잇몸이 이를 좀 많이 덮고 있는 스타일이거든요.
네.
이게 덮고 있다고 해서 병이 있는 건 아니에요.
네.
잇몸은 사람마다 모양이 다 달라요.
네.
까만 것도 있고 뭐 두꺼운 잇몸도 있고, 근데 덮고 있는 스타일이에요. 그냥 얼굴 다르듯이.
어, 네.
그래서 더 예쁘게 하려면 잇몸을 좀 더 올리고, 그래야지 웃을 때 잇몸도 안 보이고 이는 더 길어지면서 좀 더 예뻐지거든요. 아래는 잇몸만 조금 잘라서 이가 보이는 정도까지 하는 게 예뻐요. 아래는 잇몸까지만 다듬어 주고요. 위에는 잇몸하고 위쪽 라미네이트까지 하고, 그러면 어느 정도는 정리가 될 것 같아요.
아래쪽도 하면 어떻게 돼요?
지금은 계속 안 웃어가지고 본인이 마음속에 좀 자신감이 있어야 돼요.
네.
위에 라미네이트 하면은 웃는 것도 약간 바뀌고 얼굴 모양도 바뀌면서 누구 만나면 웃으려고 하거든요. 그럼 그때 아랫니가 보이면 그때 아랫니를 하는 걸 내가 보내드릴게요.
네. 엄청 무서워요.
아, 무서워요?
네. 원장님이 안 아프게 잘 해주시겠죠? <laughs> 이거 조금 펴시고.
나중에 좀 더 욕심내서 잇몸도 좀 더 나중에 이제 미백해도.
다른 분들은 이제 막 치과에서 치료받다 보면은 체력 단련하시고 힘드시다는데 오히려 저는 좀 뭔가 잠을 푹 자고 일어난 <laughs> 사람처럼 되게 개운하거든요, 지금. 네. 아직까지는 이 임시 치아를 껴놔가지고 원래 나올 라미네이트가 어떤 모양일지 너무너무 기대되고 있어요, 네. 그리고 제 생각에는 이빨을 되게 많이 갈아낼 거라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근데 아까 거울로도 한번 봤는데 거의 삭제를 안 하시고 딱 필요한 부분만 다듬고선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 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게 좀 되게 놀라웠었어요. 그래서 보통 라미네이트 하기 전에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이 정도로 이렇게 다듬고 하는 거면은 진짜 걱정 없이 예뻐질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네. 기나긴 시간 동안 이 치아를 지금 예쁘게 만들어 주시려고 여러 많은 분들께서 저와 함께 해주셨는데 다음에 왔을 때 어떤 모습일지 너무나 기대돼요. 그러면 다음번에 만날게요. 안녕. 라미네이트 시술을 받았어요. 지금 잇몸이 정말 빠르게 아물어가지고 언제 그랬냐는 듯이 정말 제 치아처럼 아무렇지가 않아요. 네. 저는 사실 임시치아 하고 나서도 계속 먹방 촬영을 하고 있었거든요. 뜨거운 음식도 많이 먹고 매운 음식도 먹었었는데 거의 삭제를 안 하고 진행이 되다 보니까 크게 문제점이 없더라고요. 이거를 제 치아 바깥면에 붙였거든요. 굉장히 얇아 보이는데 진짜 튼튼한 게 제가 먹방을 찍게 되면 한 번에 거의 고기를 한 13인분 이상씩 먹어요. 지난번에 거의 한 20인분을 먹었는데 사실 들고 뜯었어요. 근데도 크게 문제가 없을 만큼 굉장히 튼튼하더라고요. 자신 있게 뭔가를 먹을 수 있고 자신 있게 웃을 수 있다는 거. 예전에는 이런 턱관절이라든지 치아에 컴플렉스가 있어서 말을 할 때 거의 치아가 안 보이게 말을 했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아직까지는 치아를 티나게 이렇게 크게 보이지 않아서 잘 모르세요. 저도 지금 이거를 하기 전에 한 번쯤은 망설였었거든요. 보시는 분들도 아마 그러실 것 같아요. 근데 전혀 망설이실 필요가 없다는 거 꼭 말씀드리고 싶고요. 특히나 아직까지도 라미네이트를 하면은 이가 시릴 수도 있다, 그런 부분들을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더스타 치과에서 시술하는 라미네이트는 거의 무삭제로 시술이 진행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전혀 걱정 안 하시고 빠르게 오셔서 이쁜 치아를 만드시는 게 그런 걸 권유하고 싶어요.
110점. <laughs> 제 치아가 사실 옹이고 되게 많이 틀어져 있었거든요. 근데 지금은 완전 밸런스를 되찾았어요. 그래서 제가 밸런스를 최대화 시킬 수 있는 그런 동작을 한번 몸으로 표현해 보겠습니다. 네. 변신! 예뻐져서 돌아갑니다. 감사합니다.